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이제 던밀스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어요. 래퍼고요. 여긴 이제 저희 회사예요. VMC 스튜디오인데 온갖 그냥 뭐 세상에 이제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의 귀를 즐겁게 해주는 그런 음악들을 만드는 그런 공장이에요. 음악 공장. 저는 이제 이곳, 이 장소에 와서 녹음을 하면서도 시간을 보내고 어, 작업해 놓은 것들을 이제 좀 정리하는 그런 것도 하고요. 이제 아, 저는 정말 아주 조그맣고 귀여운 그냥 소년이었어요. 그랬던 제가 이제 결국에는 이제 From the bottom to the top이라고도 하는데 결국 이 자리까지 온 거죠. 신발을 좋아했던 한 귀여운 소년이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제 오늘 제가 평소에도 즐겨 신고 비하인드 스토리도 담겨 있는 그런 신발들을 좀 싹 다 모아갖고 한번 한 켤레씩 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네요. 어, 제가 스니커즈에 관심을 갖게 되고 좋아하게 된 거는 이제 한 이천이 년도에 제가 캐나다로 유학을 갔어요. 거기 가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뭐 동네만 가도 이제 뭐 약간 그 힙합 머리 스타일 하는 행동 이런 것들이 이제 너무 자연스럽게 주변 동네에서 있고, 비이티라는 이제 채널이 있어요. 근데 거기 가면, 거기 틀어놓으면 한 이십사 시간 주구장창 이제 뭐 힙합 관련 소식들이 막 나오거든요. 뮤직비디오라든지. 근데 그런 걸 보면서 뮤지션 분들 혹은 뭐 이제 다른 배우분들이 보면 신발이 항상 깨끗해요. 그런 것을 보면서 이제 제가 어릴 때 동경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저의 이 신발은 바로 이 팀버랜드예요. 팀스라고도 하죠. 어릴 때 힙합을 처음 좋아하게 됐을 때부터 이거를 딱 팀버랜드라는 신발을 봐서 그런지 역시 재질도 뭐 독특하고 추억이 담긴 신발이에요. 어, 아직까지도 저는 이 신발에 대한 동경이 좀 있고, 새 신발, 새 팀버랜드를 보면은 이게 설레이는 마음도 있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팀버랜드를 한번 살 때 두 개씩 사요. 기다리는 그 배송 시간이 너무 기니까, 야 이거 응? <laughs> 새 건데요. 아니 이게 또 똑같은 팀버랜드인데 약간 느낌이 다르다니까요. 이게 새 거랑.
제가 그 어릴 때는 이제 모든 걸 다 팀버랜드 샀어요. 그 팀버랜드 뭐 후드티, 팀버랜드 티셔츠, 팀버랜드 가방. 팀버랜드는 지금도 참 좋은 동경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. 아, 이제 또 소개해드릴 신발이 하나 있는데, 이, 여기 보시면 되게 꼬질꼬질한 우리 꼬질이가 하나 있어요. 처음 한국에 와가지고 이천십이 년에 왔는데 제가 삼백십인데 그 사이즈를 일반 신발 가게 같은 데서 이제 구할 수가 없으니까 이태원에 가면은 큰 신발들이 많다라는 얘기를 듣고 제가 이제 무작정 이제 이태원으로 향한 거죠. 예전에 되게 많이 신었죠. 이거 신고 공연도 하고, 여기 가서 또 클럽도 한바탕 갔다 오고, 응? 먹어준 거 죽여주는 신발이었죠. 이거 신고 그냥 가면. 제 발 사이즈가 삼백에서 삼백십 정도 되는데, 유행하는 신발보다는 기존에 신었을 때 저한테 잘 어울리는 신발, 어글리 슈즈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는 이제 못 신는 거죠. 제 발이 좀 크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제가 발 사이즈가 크다 크다 이렇게 얘기하다가 보니까는 이제 주변에서 너무 감사하게도 선물을 많이 해주세요, 신발을. 그 중에 하나가 또 이제 이 바로 이 신발입니다. 이게 예전부터 갖고 싶었던 그 신발이에요, 모델. 아직도 제가 아까워서 한 번도 안 신은 신발인데, 발이 크다 보니까 이제 요 뒤에가 너무 이렇게 크게 부각되면은 발이 더 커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약간 신발을 고를 때는 일자로 정도로 저 뒤에가 저기 좀 절벽처럼 이렇게 돼 있다, 이렇게 보이는 신발들 위주로 좀 좋아해요. 편안한 신발을 찾기가 조금 힘들었는데, 요즘에 아주 제가 발이 제일 편하다고 생각하는 신발이 하나 생겼습니다. 이름하여 이 어그부츠 이거예요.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죠. 여기가 일자고 앞에가 둥그렇고 가벼운 그런 이제 신발입니다. 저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자주 신고 캐나다에 있는 저희 사촌 동생한테 부탁을 해갖고 여기 받은 그런 신발입니다. 어 이제 저는 무조건 다 이제 온라인으로 주문을 하는데, 또 옛날보다는 이제 제 사이즈를 찾기 쉬운 게 중개 어플 같은 게 좀 많아요. 어플. 그래서 사이즈 같은 거 다 골라놓고 이제 하면은 바로 또 그렇게 해가지고 또 연결이 되기 때문에 어 주로 가끔씩 그렇게도 사고 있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신발 모델은 이제 여기 있는 바로 이 에어포스입니다. 요거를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뒤에가 그냥 이렇게 무난해요, 일자로. 그리고 어디에나 좀 잘 어울리고 기본적인 그런 신발이고, 이제 기본적인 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서 저는 이거를 항상 제일 좋아합니다, 아직까지도. 그리고 이 신발에 대한 에피소드는 예전에 이제 이태원에 쪽에 공연이 있어가지고 가서 리허설 같은 걸 하고 완전 신발이 결국에 찢어져 버린 거죠. 그 큰 사이즈 파는 이태원에 딱 삼백하고 삼백십만 없고 그럼 이백구십오라도 있으면 한번 달라고 했더니 이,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우격다짐으로 그냥 공연을 했던 기억이 있네요. 이것도 한 세 번 정도 신었습니다. 세 번 신고 있는데, 저는 사실 이제 나이키에 어떻게 좋게 저한테 너무 잘해주는 그런 형이 하나 계신데 전역하고서 이걸 또 보내주신 거예요, 갑자기. 그래서 아니 이 고귀한 걸 어떻게 구했으며 또 뭐 어떻게 너무 고마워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그렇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것도, 이것도 솔직히 너무 아까워가지고 한 지금 세 번 그 정도밖에 못 신었어요. 자, 이제 요거는 이제 어, 오랜만에 보는 신발이에요. 좋아하는 형 중에 다윗, 표다윗 형이라고 있어요. 근데 그 형이 이천십육 년도 저의 이제 미래 정규 일 집 앨범이 나왔을 때 그거 기념해주면서 이제 흰색 에어포스에다가 디자인을 해준 건데, 던밀스 제 이름도 금색으로 써있고 멋있는 신발 이렇게 보내주셔갖고 형이 그래서 아주 고마운 신발입니다, 이거. 어, 이것도 고마운 선물이죠. 이게 이제 디백이라는 그 분이 저에게 저녁 선물로 이게 보내주셨어요. 이제 이 신발 처음에 이제 여기 공공칠 박스에다가 왔어요. 뭔 선물이지? 하고. 근데 이게 아무리 봐도 비밀번호가 안 풀리는 거예요. 아, 근데 왜 안 풀리지? 하다가 편지를 보니까 생일 축하드립니다 뭐 이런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어? 생일? 그럼 내 생일 칠월 삼십일 하면서 칠삼공, 칠삼공 했더니 탁 그때 열리는 거예요. 그래서 봤더니 이 신발인 거예요. 전역하고 낸 싱글 오케이 고 투 요것도 이제 자수로 만들어주시고 우리 브이엠씨도 만들어주시고, 이거 이제 디백의 이제 브랜드 상표 뭐 이런 것도 이제 달려있는 이 신발 요것도 있고, 근데 여기도 다 보시면 던밀스의 줄임말인 디엠, 디엠, 디엠 다 박혀 있고 군인 색깔이고, 아 반스도 한번 사보고 싶다 이러고 있는 찰나에 또 그냥 보내주셔가지고 뭐 감사하게 신는 거죠. 이 여기 있는 이제 조던 원 그 이제 상부 형이 이제 생일 선물로 이제 사준 거예요. 너무 좋아가지고 색깔도 파랗고 해갖고 제가 이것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게 한 진짜 한 세 번인가 신었어요. 여기 신발이 깨끗해, 새 거예요, 새 거. 이게 원이 또 이제 목이 살짝 길어가지고 저는 목 긴 걸 좀 좋아하거든요. 붙는 바지를 입었을 때는 그냥 자연스럽게 쑥 들어가서 신었을 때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 납니다. 그래서 원을 또 좋아해요, 저는.
저에게 스니커즈는 항상 걱정이에요, 걱정. 신발 좋은 거 많잖아요, 세상에. 근데 이제 사이즈 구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, 저는. 그래서 저에게 이제 스니커즈는 항상 고민이고 걱정입니다. 그 이제 이천이 년, 이천삼 년 그때부터 이제 에어포스를 사기 시작한 그 어린 그 귀여운 소년이었던 제가 지금까지 오면서 진짜 에어포스만 한 진짜 열 번 뭐 셀 수 없죠. 열 번보다 훨씬 더 샀을 수도 있는데 그 이상 더 샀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도 어 진짜 이 에어포스 <laughs> 걱정 없이 계속 끊임없이 나오는 어 그런 게 저의 꿈입니다.